자, 요즘에 장이 미쳤죠? 미쳤지. 3900 갔을 때 4000은 무조건 기정사실화인데 깔끔하게 넘어가 버렸어요. 깔끔하게. 아침부터. 상당히 좋은 증상이에요, 이거는. 뭐 혹자들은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정받으면 사야겠다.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면 안 되니까 위험하다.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봤어요. 사람들 반응이 어떤가. 주식시장 그 강연회를 했을 때 애기 엄마가 애기를 들쳐업고 나온다? 20대 대학생 애들이 공부는 안 하고 주식을 하고 있다? 이런 애들이 많이 보인다? 상투의 조짐입니다. 거의 그러면 고점 신호가 왔다는 거예요. 아직은 아닐걸. 커뮤니티 사이트 다 뒤져봤다니까요. 사람들 반응이 어떤가? 지금 많이 올라갔다고 조정받으면 사겠대. 세력들이 바보입니까? 여러분들이 조정받을 때 들어오게? 여기서는 개인들의 욕심을 끝까지 땡겨서 이래도 안 들어와? 쫙 올리고 흔드는 척하면 이제 개인들이 그러죠. 그럼 그렇지. 안 들어가길 잘했어. 근데 또 쫙 올라가. 그러다가 이제 물리는 거예요, 개인들은. 에코프로가 그랬잖아요. LNF가 그랬고, 아직 상투의 조짐은 없어요. 어쨌든 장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도 편하죠? 아니야? 전문가님, 저는 후성도 없고 덕산테코피아도 없고 LNF도 없고 안 가는 것만 갖고 있어요. 가는 건 하나도 없네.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지금 장 되게 재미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는 걸 먼저 빨리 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그 얘기를 하자면 IT를 사야 돼요. IT를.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시가총액 큰 놈을 올리는 방법. 그게 이제 대형주장 차별화장, 대형주장 차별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대형주 알테오젠 몇 명이나 갖고 있겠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몇 명이나 갖고 있겠냐고. 그러면 다른 방법은 뭐가 있냐? 잘 들어요. 시가총액의 대부분은 뭘 구성하고 있냐면 IT 부품주가 구성을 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등치가 큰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수출 기업이란 말이에요. 우리나라 뭐 기름 팔아서 뭐 사우디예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IT 쪽으로 자동차도 팔고 반도체도 팔고 뭘 때 팔아야 돼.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먹고 살죠. 기업들이 이루는 대부분 시가총액 혹은 개수만 봐더라도 IT 기업이 압도적으로 좀 비중이 좀 많아요. 그러면 코스닥 지수를 올리려면 IT 부품주가 가면 됩니다. 반도체 IT 섹터의 실적들이 장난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컴퓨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신성조 뭐 유튜브 많이들 보셨을 텐데 여기 댓글에 보면 관련 업종 현장직입니다 그러면서 몇 달 전부터 특근 작업 폭풍입니다 하면서 살려줘 되어 있죠. 작년 말까지만 해도 사람 퇴사시키고 아주 난리 부르스 쥐 했는데 몇 달 전에 삼성에서 사람 더 뽑으라고 사장한테 공문까지 보내고 부랴부랴 뽑았는데 지금 바빠 죽겠는데 어느 세월에 그 사람들 갈치냐고 그러면서 지금 바쁘게 바쁘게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럼 반도체가 실적들이 나오려고 지금 반도체 장비주들 지금 폭풍 잔업하고 있고 지금 뭐 세정 작업부터 해갖고 기계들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 중인데 반도체 장비주가 그러면 올라가겠지. 대형주도 가고 반도체 장비주도 움직이고 코스닥 종목들이 많죠. 그것까지 움직이면 그러면 코스닥은 그때는 이제 2000 가는 거고, 그러니까 1200에 1500 가는 시나리오에 반도체 장비주들은 크게 갈 겁니다. 지금 바닥에 안 간 것들 많거든요. 천보도 마찬가지. 천보도 회원 추천 줍니다. 많이 갔어요 지금. 많이 올라도 저거 어떻게 사. 그러니까 추석 전에 빨리빨리 가입했었으면 후성을 언제부터 줬는데. 그거 숨겨놓은 종목이에요. 그거 여러분들이 살까봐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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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가지고 계속 매집했던 종목이 후성, 그리고 덕산테코피아 뭐 이런 거였고, 그 다음으로 지금 숨겨놓고 이제 또 크게 가면 한 50% 올라가면 또 그게 이겁니다 또 자랑하려고 모으는 애들이 있어요. 반도체는 뭐뭐가 있어요? 반도체 전공정, 후공정, 뭐 세정작업, 뭐 봉지작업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기술로 보게 되면 CXL, 유리기판, 섹터로 보면은 PCB 뭐 이런 애들도 있고 뉴로모픽도 있고 시스템 반도체도 있고 이게 다 반도체 장비입니다. 카메라도 있고 뭐 인공지능 AI도 챗봇도 다 그쪽이고 그쪽에서 줬어요. 그런 애들. 반도체 장비, 후공정, 전공정, 세정작업, 유리기판, HBM4 뭐 이런 애들로 줬는데 줄만 하니까 좋겠죠. 그리고 차트도 후성 올라가기 전 모습입니다. 요런 위치, 요런 위치, 요런 위치에 줬어요. 지금 지수 많이 올라갔다고 아이고 겁나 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생각이고 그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시장은 안 빠집니다. 오히려 지금 당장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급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막 개나 소나 다 들어와갖고 막 예전에 2차전지 사듯이 그렇게 큰 붐이 오거나 그러면 좀 경고 신호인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주식 사야 돼요. 지금은 지수를 보지 말고 종목에 집중을 하세요. 그래서 원익홀딩스 562%, 후성 69%, 9월 15일날 방송에서 추천했던 거 기준으로 50% 일단 무조건 넘었고 장중에 고가까지가 이제 69% 올라갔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사시면 되고 코스닥이 1000 넘어가는 건 기정사실이고 지금 900이죠. 1500까지 지금 열려있는 상황에서 주식을 사야지 뭐 빠지면 살게요. 내려오겠어요? 안 내려오지. 그래서 주식을 지금도 질러야 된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좋아진다는 거 알고 9월 15일부터 제가 후성을 밀기 시작한 거예요. 회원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안 밀었지. 초보 전문가처럼 요거 조금 움직였다고 자랑 같은 거 안 해요. 미쳤다고 그래요? 이게 초보 전문가들이 실수하는 거예요. 회원 종목인데 조금 움직였다고 자랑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럼 회원들은 배신감을 느꼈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올까봐 얘기 안 해요. 저도 회원들한테 15일날 딱 주고 올라갔는데 이제 내려올 때도 계속 사라 그랬는데 이게 떨어지면은 이걸 얘기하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산다고 얘기 안 하는 거야. 언제 얘기해요? 오늘 얘기하잖아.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못 사니까. 이미 벌써 몇 프로 갔다? 70% 가까이 갔어요 지금. 사고 싶으면 사세요. 회원들은 팔라고 얘기할 테니까. 추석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디램 가격이 심상치가 않다고. 이미 벌써 2배 가까이가 올라가고 있는 이 미친 상황은 당분간은 계속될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실적이 리포트 나오는 게 그거예요. 계속 좋아질 거라고. 부족해요. 부족해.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반도체 장비 안 살 거야? 사야 돼요. 사야지. 사야지.